네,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을 때 일이죠. 어, 결례 의식을 다 했는데 어, 이레가 거의 참회라고 했죠. 그 이제 결례 의식이 이제 나실인의 서원이 끝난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성전에 있고 그 다음에 팔 일째 머리를 깎는, 깎고 제사를 드리고 제사장에게 보고를 하면서 그 나실인의 서원이 끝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이제 그러니까 이 정결의식이 이제 결례가 끝날 때쯤이죠. 그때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봤다. 그리고 무리를 충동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이 유대인들이 아시아에서 왔다는 거, 이 예루살렘 사람이 아니라는 거. 어, 지금이 이제 그 절기니까, 오순절 절기니까요. 아시아로부터 유대인들이 올만하죠. 이 절기 때는 유대인들이 각지에서 다 예루살렘으로 모였으니까요. 어, 이 유대인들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고 바울이 누군지를 알았어요. 그리고 바울을, 아, 일, 일단은 바울을 싫어했습니다. 바울이 진짜 예루살렘에서 어떤 잘못을 해서 싫어했던 게 아니라는 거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알 수 있죠. 어, 바울을 알고 있었고 아시아로부터 왔고 바울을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결정적으로 알 수, 이 유대인들의 정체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이십구 절에 이 유대인들은 드로비모가 에베소 사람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 이게 이제 성전 안쪽이거든요. 성전 안쪽에 있음을 봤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뭐 드로비모가 나 에베소 사람이요 라고 <laughs> 돌아다니진 않았을 거니까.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그 바울과 함께 있는 이 사람이 에베소 사람이고 또 이방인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어, 드로, 드로비모가 에베소 사람이라는 거를 알고 있었다. 이, 이 유대인들의 정체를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바울을 그 잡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 무리를 충동하고 있는 이, 이 유대인들의 정체는 아시아로부터 왔고 바울을 알고 있었고, 그리고 드로비모가 에베소 사람이라는 것도 알 수 있, 알고 있었다 라는 것을 봤을 때 이 유대인들은 아마도 에베소 사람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 유대인들은 에베소 사람이었다.
라는 것이죠. 이 유대인들은 에베소 사람들이었고 에베소에서 온 거죠. 어, 근데 이 사람들이 바울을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에베소에서 있었던 일들을 좀 생각해 봤을 때 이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죠. 그 에베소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데미의 그 은장색들이 폭동을 일으켰을 때, 어, 그 폭동들이 바울의 동역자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서 그 극장에 몰고 갔었죠. 그때 유대인들이 거기서 예, 그 좀 위기가 있었어요. 이 유대인들도 어, 은장색 유대인들이었는데 우상을 만드는 유대인들이었는데 어, 갑자기 이 분위기가 바울을 잡으려는 분위기에서 그 유대인들에 대한 반, 반유대교적인 감정으로 이렇게 어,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것을 보면서 이 자신들의 대표인 알렉산더를 이제 밀쳐내면서 알렉산더 당신이 좀 우리를 위해서 변명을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어쨌든 그때 유대인들이 굉장히 바울 때문에 곤란했었고 어쨌든 그들도 바울 때문에 에베소에서 생계가 어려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싫었겠죠. 그 유대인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왔다고도 좀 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그게 맞다면 이 유대인들은 어, 에베소에서는 아데미 여신상을 팔면서 먹고 사는데 또 절기가 되니까 <laughs> 예루살렘에 온 거죠. 그러니까 어, 평소에는 우리 상황으로 보자면 평소에는 크리스찬답게 살지 못하고 이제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돈을, 불법은 아니죠. 불법은 아닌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방법으로 돈을 그렇게 벌다가 주일 되면 교회에 오는 그런 사람, 사람이에요. 그런 유대인이죠. 이 유대인들이 바울을 진짜 싫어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와보니까 바울이 여기 있는 거예요. 굉장히 깜짝 놀랐을 것이고, 그리고 보는 순간 이제 바울을 죽여야 되겠다. 그때 이제 정말 죽이고 싶었는데 바울을 못 잡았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유대인들을 충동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유대인들 충동할 때 가장 좋은 게 어, 바울이 어, 모세 율법을 그 뭐 무시하고 있다. 그리고 성전의 법칙을 무시하고 있다. 성전을 무시하고 있다. 이런 것으로 무리를 충동하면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그걸 알아서 이십팔 절에 이 바울이 율법을 비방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한 가지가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바로 이 헬라인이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바울이 이방인 헬라인을 데리고 지금 성전에 들어왔다. 어? 그러니까 엄청난 성전을 모독하는 일을 지금 이 바울이 했다. 그러니까 바울은 죽어 마땅하다. 이런 이야기로 다른 유대인들을 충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그 본 게 있어요. 어떤 걸 봤냐면 이십구 절 내용이죠. 이 드로비모가 바울과 동행하면서 바울이 이 드로비모를 데리고 성전 안에 들어온 거를 나한테 봤다는 거죠. 예. 그것을 가지고 무리를 충동하는데 요 내용을 한번 자세히 살펴봅시다. 결론부터 말하면은 어, 이건 틀렸습니다. 어, 바울은 이 이방인 드로비모를 데리고 어, 이 성전 안쪽으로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일단은 이 당시에 이방인들은 성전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어, 어, 그 성전에는 이런 그 경고문이 붙어 있었대요. 어, 성전 안쪽, 그 성전 안쪽에 그 경내에 이르는 계단 부근에, 그러니까 성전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 계단이죠. 그 계단에 이런 경고문이 있었대요. 어, 외국인은 성전과 그 경내를 둘러싼 울타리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울타리 안으로 침입했다가 적발되어 사형을 당하는 자는 자신의 죽음에 대하여 스스로를 원망할 수밖에 없다. 이런 비문이 천팔백칠십일 년과 천구백삼십오 년에 헬라어로 된 이 비문이 발견이 됐대요. 그러니까 이방인들 여기서부터 들어오지 마라. 성전 안쪽이다. 당신 들어오면은 당신들 죽는다. 우리를 원망하지 마라. 이제 그런 내용의 경고문이 붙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이 이 성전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성전에 대한 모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왔다고 하니까 바울은 진짜 쳐 죽일 놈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사, 이 증언은 사실이 아닙니다. 바울은 드로비모를 데리고 성전 안쪽으로 들어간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 드로비모는 아마도 이제 유대인이었는데 기독교인이 된, 개종한 이제 아마 기독교인이었을 겁니다. 어쨌든 유대인들 보기에는 이방인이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 거죠. 중요한 거는 어쨌든 바울이 드로비모를 데리고 성전 안쪽에 들어간 일이 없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은 이제 증거도 없고 자신, 자기들도 확실하지 않은데 일단은 바울을 죽여야 되니까 그냥 추측성 발언을 하고 있는 거다. 예. 그런데 이 추측, 추측성 발언, 발언에 유대인들 무리들이 다 충동이 된 거죠. 이제 바울을 죽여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잡아서 성전 밖으로 끌고 나, 나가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성전 안쪽에서 사람을 죽일 수는 없거든요. 부정하기 때문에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는 겁니다. 바울 여기서 잡아 예, 끌고 나가야 할 때 이 끌고 나가니라는 것은 어, 질질 끌려 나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바울이 이제 질질 끌려 어, 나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을 닫았는데 어, 이 문은 어, 이방인들과 여인의 뜰을 구분하는 그런 문입니다.
그래서 이 폭력과 피 흘림으로, 피 흘림으로부터 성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예, 재빨리 이제 문을 닫은 것 같아요. 그때, 바로 그때 이 예루살렘에 어떤 소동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천부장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부장은 예루살렘 북서쪽에 있는 안토니오 요새에 있었는데요. 로마 수비대입니다. 이 안토니오 요새에 음, 지금 이 군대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로마 수비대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 언제나 이 예루살렘을 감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금은 그 절기잖아요. 그 절기 때는 유대인의 남자들이 전국 각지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이기 때문에 어, 사람이 많았고 또 무엇보다 폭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유대인들이 막 모이면 자기 민족의 정체성이 막 살아나고 하면서 로마에 대한 반감이 일어나면서 폭동이 좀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랬던 사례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시하려고 더 좀 삼엄하게 이 천부장이 예루살렘 쪽을 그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폭, 이제 폭동은 아니지만 뭔가 소란스럽다는 소식이 그 이 천부장에게 들린 거죠. 이 천부장은 글라우디오 루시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천부장 루시아 밑에는 여섯 명의 백부장이 있었고, 백부장은 백 명의 군인 다스리는 지도자잖아요. 그리고 예, 루시아 밑에 어, 군사들이 좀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천여 명의 군사들이 있었고, 어, 이 예루살렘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로마는 이 반란과 폭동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다른 부분은 다 그 지역별로, 나라별로, 민족별로 알아서 자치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이 폭동에 관해서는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아무래도 땅덩이가 크니까 어, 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철저하게 감시하고 있었는데 아, 이런 소동이 일어났다라는 소식이 들린 거죠. 그래서 어, 삼십이 절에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갔습니다. 백부장들을 거느렸다고 하니까 백부장이 적어도 두 명 이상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군사들도 왔으니까 군사들이 한 이백 명 넘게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이 이제 유대인들에게도 굉장히 위협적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천부장과 군인들이 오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바울을 때리는 것을 멈췄어요. 삼십이 절에 바울 치기를 그쳤습니다. 어, 사실 이제 그 수년 전에, 한 십여 년 전에 그 딱 이 비슷한 상황이 예루살렘에서 이런 그 시끄러운 일들이 있었고, 어, 이때 로마의 군인들이 동원돼서 사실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이 수백 명이 목숨을 잃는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사실을 알았을 수도 있고, 그래서, 어, 로마 군인들이 오는 것을 봤을 때 바로, 어, 바울 때리는, 때리는 일을 그쳤을 겁니다. 바울은 이때 굉장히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어요. 뒤에 보면 알, 알 수 있지만 바울은 굉장히 치명상을 이미 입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부장이 로마 군인들을 끌고 오지 않았다면 바울은 죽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봐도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켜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바울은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거든요. 이걸 각오하고 왔어요. 그런데 그 절체절명의 상황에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지켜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정말 사실은 죽기까지 각오하고 왔는데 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 이 믿음대로 살아갈 때, 특히 사명을 따라 살아갈 때 이 어려움이 이미 예고가 돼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사명을 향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안 도와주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도 상관없는 것이죠. 예. 어, 우리가 사명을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셔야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그 은혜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으로서 우리가 사명을 따라 사는 것이고, 이게 명령이고 순종의 의미로 사는 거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셔도, 보호해주지 않으셔도 우리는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바울을 극적인 상황에서 로마 군인들을 보내셔서 바울을 목숨을 잃을 뻔한 상황에서는 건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의 삼십삼 절에 와서 일단은 바울을 결박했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유대인이 사천 명의 자객을 거느리고, 아, 유대인이 아니고 애굽 사람인데 애굽 사람이 사천 명의 자객을 거느리고 난을 일으킨 적이 있었어요. 애굽인이 난을 일으킨 적이 있었다고요. 어, 그때를 생각하고 일단은 어, 주동자로 보이는 <laughs> 바울을 어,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어, 유대인들에게 끌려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어, 바울에게 쇠사슬을 결박시킨 것이죠. 이로써 어, 성령께서 음, 많은 이제 성도들을 통해서 바울에게 했었던 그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있을 거라고 예언이 됐었잖아요. 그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일단은 결박하고 이게 무슨 일인지를 유대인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이제 원래는 바울 본인에게 물어봐야 되는데 바울은 지금 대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이 이제 치명상을 입은 것을 보고 바울이 대답할 수 없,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일단은 이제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무슨 상황인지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의 무리가 중구난방하죠. 어, 이런 말로 저런 말로 막, 어, 얘기하죠. 마치 예수님이 잡혀왔을 때랑 비슷하고 에베소에서, 어, 일어났던 그 폭동과 비슷하죠. 어, 절반 이상이 자기가 왜 모였는지도 모르, 몰랐다고 했는데 그 상황과, 어, 비슷하죠. 그래서 천부장이 아, 안 되겠다, 자세히 조사해야 되겠다 해서, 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영내는 안토니오 요새가 되겠죠. 어, 자세히 조사, 조사를 하려고, 어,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이제 겨우겨우 바울이 그 안토니오 요새로 올라가는 이제 층계로 올라가는데 이때까지도 무리들의 폭행이 멈추질 않았어요. 바울을 계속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렇게 했는데 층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예, 그 유대인의 무리가 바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그냥 바울을 들쳐업은 거예요. 들쳐업고 양쪽에서 이렇게 완전히 들어가지고 바울을 이제 데리고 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굉장히 이제, 예, 굉장히 생생하고도 이, 이 분위기가 얼마나 이제, 어, 정신이 없었는지, 바울이 얼마나 큰 위기감도 있었는지 좀 알 수가, 예, 있는 것이죠. 그렇게 바울이 이제 조사를 받으러 갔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인데요. 어, 참, 그, 이, 이 유대인들은 아마도 이제 에베소 유대인들이 중심으로, 어, 된 유대인들이었을 텐데, 바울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일단은 바울은 전도 여행 가운데서 항상 유대인의 회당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잖아요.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다고요. 그리고 지금도 예루살렘에 와서 뭐 하다가 잡혔습니까? 유대인의 결례의식을 행하다가 잡혔잖아요. 이, 그리고 유대인 나실인들에게 그, 그들의 정결의식에 들어가는 돈들도 다 지원을 해주다가 잡혔잖아요. 이것이 그냥 단순히 바울이 유대인으로부터 어떤 좋은 이미지를 얻기 위해서 뭐 그냥 뭐 주작으로 그렇게 한 건 아니잖아요. 배려하는 차원으로, 정말 그 기독교인 유대인들이 바울을 오해하니까 그들을 배려하는 차원으로 정말 자발적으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바울 스스로도 이제 정결 예식을 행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바울이 유대인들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 민족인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들을 사랑했다고요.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했고 실제로 그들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했었다고요. 근데 돌아온 게 이제, 예, 이겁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거 포기하지 않았고, 물론 어, 유대인들이 계속적으로 복음을 듣지 않아서 이방인들에게도 계속 복음을 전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언제나 이 유대인들을 자기 민족에 대한 사랑이 정말 컸어요. 로마서에도 그런 걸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 어, 지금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이런 장면을 가지고 특히 바울이 유대인들, 자기 동족이고 하나님을 똑같이 아는 자들에게 핍박을 받는 것을 보면서 사실은 많은 이단들도 이런 상황들을 인용을 합니다. 봐라, 우리가 이렇게 어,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데, 사실은 진리의 말씀이 아니죠. 이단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어, 우리들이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데 같은 교회 사람들이 우리를 이단이라고 하면서 핍박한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어, 자기들끼리 굉장히 이제 투철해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건 그럴 수는 없죠. 그건 이단들이 진리의 말씀이 아니고 오히려 어, 거짓 가르침을 전파하면서 어, 교회가 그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자기들끼리 이제 더 뭉치고자 하는 그런 의미로, 잘못된 의미로 성경을 이제 사용하는데, 예, 그건 그렇게 볼 수 없는 거죠. 그 사람들은 실제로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것이고 바울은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니까 같다고 절대 볼, 볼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어, 이단들에게 이단이라고 얘기하는 바울, 그 교회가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laughs> 잘, 어, 잘못 적용하면 안 됩니다, 이 상황을. 하지만 또 우리가 어, 뭔가 어, 크리스찬으로 살려고 할 때, 우리가 어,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오히려 그들에게 더 안 좋은 불이익을 당하기도 하고, 아, 그렇게 그런 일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가 이 바울의 상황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교회에서, 교회에서도, 교회에서는 좀 이걸 적용하기 굉장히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도 이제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정말 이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어, 교인들이 오히려 방해 요소가 될 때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건 물론 조심스럽게 우리가 판단해야 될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묵상하고 배워야 될 것은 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보다 바울이 얼마나 이 사명감을 가지고 이 삶을 살았는가 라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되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적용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미워해도 어, 우리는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이런 부분들 좀 묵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